히네니 예배자로 나의 영혼육을 주님 앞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굴복시키는 그 한 사람, 왕의 마음을 사는 자를 히네니 예배자, 주님이 말씀하시는 모든 것을 yes 아멘하고 주님을 붙잡는 한 사람, 이러한 예배자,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온전히 당신을 드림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속하셨잖아요. 이것이 예수님의 히네니 예배입니다. 그러면 이 예수님의 십자가가 제단이고 이 제단을 예수님께서 의지적으로 선택하여 그 길을 가셨기 때문에 또한 하나님의 나라와 주의 어떠한 목적을 위하여 영광스러운 영예로 우리에게 허락하며 요청하시는 명령이 제단을 쌓는 거이고, 또 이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너무 많이 볼 수 있고, 특별히 어떠한 전쟁 시의 전략적 제단을 통하여 국가적인 위기나 하나님의 은총들이 임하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, 이 제단은 의지적으로 짓는 거예요. 우리의 의지를 들여서 하나님 앞에 이 제단을 쌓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제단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친밀함으로 깊이 들어갑니다. 그러나 원수는요, 우리가 은밀한 처소에 들어가는 것을 싫어합니다. 들어가지 못하도록 훼방하죠. 우리가 제단을 쌓을 때 주님의 깊은 것들을 통달합니다. 그러나 우리가 친밀할 수 있는 그 방법은 절박할 때, 내 능력으로 불과할 때, 나의 노력으로 한계를 느낄 때 우리 간절하지 않을까요? 그리고요, 갈망하는 거예요. 완전히 주님을 의지합니다.
유다의 사자 소리를 높일 때.